온라인 수업 동영상 제작 초초보 꿀 Tip.
Check.
안녕하십니까. 수업선도학교 달서고등학교 교사 문종우입니다. 이번 시간에 저는 그동안 온라인 수업 동영상 제작을 하면서 느꼈던 그런 팁들을 좀 같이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이번에 참 코로나19 사태로 너무나도 많은 분들이 아프고 위험한 상황 속에서 참 힘들어하는 모습들을 보니까 너무나도 안타깝기도 하고, 또 우리 또 교육 쪽에서도 또 이 온라인 수업을 이제 도입하게 되면서 또 이제 좀 나이 있으신 이제 좀 어르신 선생님들께서 또 이 수업 준비하시는 거에 대한 큰 부담을 느끼는 것을 제가 옆에서 많이 보면서 어떻게 하면 좀 도움을 드릴까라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되었습니다. 저도 뭐 동영상 제작을 하면서 PPT 만들어서도 동영상을 찍어보고 교과서 PDF 파일로도 찍어보고 많은 방법들을 도입을 해보고 또 학생들에게 어떻게 하면은 좀 더 강의를 잘 소개를 해주고 피드백을 할 수 있을지 많은 고민들을 해봤는데 느낀 건 하나였습니다. 가장 중요하고 쉬운 방법, 그리고 만들기도 쉽고 접근하기도 쉬운 방법, 저는 그게 이 직캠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직캠을 찍는 것도 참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이번 시간을 계기로 조금 이제 좀 더 쉽게 접근하셨으면 하는 제 바람을 담아보고자 합니다. 직캠은 뭐 말 그대로 아무 장비가 필요 없습니다. 저도 처음에 코로나 사태가 터지고 이제 동영상을 찍어야 된다는 생각을 했을 때 우리 학교로서도 솔직히 뭐 준비된 장비들이 많지가 않았고, 그리고 지금은 이제 많이 장비들이 도입이 되고 했지만 그 장비들을 사용을 하면서 또 찍어야 된다는 그런 부담감 이런 것들도 무시 못하기 때문에 저는 단 한 개 핸드폰만으로 이렇게 준비할 수 있는 동영상 강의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핸드폰 직캠을 통해서 찍을 때는 두 가지가 필요합니다. 당연히 핸드폰, 그 다음에 거기에 영상을 편집할 수 있는 편집 프로그램. 이 프로그램이 탁 나오게 되면은 또 부담을 느끼시죠. 저걸 어떻게 편집을 하지? 제가 사용해본 많은 프로그램들 중에서 가장 쉬운 프로그램을 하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간략하게 소개를 드리고 조금 이따가 무비 메이커를 통해서 동영상을 간편하게 편집하는 그러한 작업들도 한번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clears throat> 뭐 저도 이제 막상 핸드폰으로 찍을 때도 많은 시행착오가 있었습니다. 핸드폰을 찍어야 되는데 이 칠판이 전체적으로 나오려면은 핸드폰이 너무 가까워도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멀리서 이제 찍으려고 했더니 또 소리가 안 들리는 겁니다. 그렇게 하니까. 그래서 저는 지금은 이제 어떻게 촬영을 하느냐. 제 핸드폰은 갤럭시 S10, 10 이상급에는 전부 다 카메라가 한 세 가지 줌 형태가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 동영상 설정에 바로 촬영에 바로 들어가면은 그냥 보통 거리를 유지하는 그걸로 되고, 저는 지금 와이드 화면으로 지금 찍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제 핸드폰과 저와의 거리는 불과 한 30cm, 50cm 이 정도밖에 되지 않는 아주 가까운 거리이기 때문에 소리도 양호하게 들리는 걸로 이렇게 생각됩니다. 자, 잘 들리시죠? 그래서 이렇게 <clears throat> 뭐 단순하게 핸드폰, 그 다음에 거치대가 있으면 좋은데 거치대가 없으면 그냥 교탁이나 책상에 놔도 됩니다. 그리고 와이드 화면으로 촬영을 하게 되면은 소리도 별로 뭐 잘 안 들린다거나 이런 일 없이 잘 들릴 걸로 예상이 됩니다. 그렇게 해서 촬영을 누르고, 자, 한 가지 꼭 명심하셔야 될 게 있습니다. 그건 뭐다? NG를 즐겨라. 이거는 진짜 제가 예전부터 우리 학교가 거꾸로 교실 수업을 계속적으로 해왔기 때문에 2014년 6년 전부터 이제 저도 거꾸로 교실 수업을 하면서 처음에는 완벽하고 결함이 없는 그러한 동영상을 찍어야 된다는 그런 압박을 느꼈는데, 완벽한 동영상들은 학생들이 재미없어 합니다. 자, 그게 무슨 말이냐? NG가 나야지, 실수를 해야지, 많이 좀 어설퍼야지, 그래야지 학생들이 그것을 재미있게 보고, 아, 우리 선생님 인간적인 면도 볼 수 있고, 이러한 것들을 학생들도 즐긴다는 거죠. 너무 완벽한, 지루합니다. 그러면은 저는 수업 시간에 <clears throat> 뭐 이렇게 하다가 뭐 종소리가 울렸다, 아우 종이 치네 이러면서 이제 소리를 뭐 이렇게 얘기하면서 이제 촬영도 하고, 뭐 이렇게 하다가 문제, 저는 수학과인데 이제 문제를 풀다가 틀릴 수도 있죠. 틀리면은 이거 어떡하지? 학생들이 또 내가 이것도 못 푸나 이런 식으로 생각할까? 또 그걸 편집하고, 예전엔 그랬었는데 이제는 뭐 그냥 편하게 그런 것들을 즐기게 되면은 학생들도 동영상 시청하는 가운데 재미를 느낄 수 있는 요소가 되는 거고, 그리고 또 저는 이제 학생들이 좀 더 이 동영상을 볼 수 있는 그 동기를 자극하고자 이제 제가 여기서 이제 뭐 음료수를 하나씩 마시면서 이 촬영 중에 먹었던 음료수는 무슨 음료수일까요? 뭐 이런 식으로 퀴즈를 내기도 하고, 그렇게 이제 하면은 학생들이 그거를 알기 위해서 형성평가를 풀기 위해서 그 동영상을 보게 되겠죠, 그죠? 그러면 이제 강의는 안 듣고 그 음료수가 뭔지 이것만 찾는 학생들도 있긴 했지만, 그래도 그런 식으로 동기 유발을 해가지고 그렇게 촬영하는 방법으로 저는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해서 우리 학교는 플랫폼을 EBS 온라인 클래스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업로드를 하고 학생들이 바로 볼 수 있게끔 게시판에다가 실시간으로 학생들이 문제를 풀고 저희는 거기에 코멘트를 달고 피드백을 하고 또 학생들이 그 질문하는 거를 답변을 해주고 그런 식으로 저희가 실시간으로 그렇게 코멘트 피드백을 하면서 그렇게 이제 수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뭐 앞으로도 계속 온라인 수업이 장기화라기보다는 이 코로나 사태가 끝난다 하더라도 이 온라인 수업하는 이 플랫폼과 이 시스템은 제가 봤을 때 계속 가지 않을까. 뭐 누구든지 쉽게 처음에는 이렇게 쉽게 쉽게 접근을 먼저 하고 하다 보면은 점점 점점 동영상 편집도 좀 더 멋있게 편집할 수도 있게 되고 또 다른 이제 각 다양한 그 이제 시스템들을 사용할 수 있는 그러한 실력을 자연스럽게 갖추게 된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먼저 시작을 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항상 어려워하지 마시고 오늘 이 동영상을 통해서 계기로 이 우리 어르신 선생님들 그 노하우를 우리 후배 선생님들에게도 전격적으로 잘 이렇게 전수해 주시고 그렇게 해서 서로 이렇게 온라인 수업 다양하고 컨텐츠가 질이 향상이 되는 그런 온라인 수업을 다들 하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여기서 이제 무비 메이커로 그 편집을 하는 간단한 방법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슈슉!
동영상 편집 프로그램입니다. 이렇게 첫 화면을 열면은 이런 화면이 나타나게 되는데 여기에 이제 아까 핸드폰에서 촬영한 영상을 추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추가를 하면 이 프로그램에서 그 동영상을 읽는데 시간이 조금 걸립니다. 이 시간이 끝난 뒤에 이제 편집하는 방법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거의 다 돼갑니다. 그러면 <clears throat> 이렇게 화면이 뜨게 되죠. 이 화면을 재생시켜 보겠습니다. 자, 첫 부분과 끝부분은 이제 녹화를 누르고 이제 들어가는 장면과 나오는 장면이기 때문에 이 장면은 이제 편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얼추 내가 시작하는 부분을 이렇게 드래그해서 그 근처에 간 뒤에
안녕하십니까?
자, 시작하는 부분 앞에서 이 동영상을 자르겠습니다. 자르는 단축키는 영어로 M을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동영상이 앞뒤로 잘리게 되면 이렇게 앞에 동영상과 뒤에 동영상 이 두 가지 동영상으로 나눠지게 되고 앞에 부분은 필요 없기 때문에 이거는 delete 키로 삭제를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자, 이런 식으로 해서 동영상 편집을 첫 부분과 마지막 부분을 분할해서 동영상을 자르고, 그 다음에 중간에는 거의 뭐 틀린 부분이 없이 진행이 되기 때문에 이 동영상을 이제 간단하게 편집한 후에 바로 저장하도록 하겠습니다. 동영상 저장은 고해상도 디스플레이용으로 저장을 누르면 바탕화면에 이렇게 저장할 수 있게 됩니다. <clears throat> 여기서 시간이 좀 소요가 되는데 이 시간을 기다린 뒤에 동영상 편집을 마무리하면, 그 다음 이제 우리 온라인 클래스에 대한 간단한 게시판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우리 학교 온라인 클래스에서는 과목별 게시판을 사용하고 있는데 이 각 과목별 게시판의 운영자가 이렇게 과목별 게시판을 메뉴를 만들어 놓게 되면 이 메뉴에 들어가게 되면 이렇게 학생들이 게시판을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이 게시판에서 우리는 학생들이 형성평가에 대한 문제풀이를 이렇게 하고, 그에 대한 이제 선생님, 교과 선생님의 <clears throat> 코멘트를 달게 되고, 그리고 또 문제가 만약에 답을 썼는데 틀렸다. 이 학생이 이제 처음에 틀려서 제가 이렇게 쓰니까 이제 학생이 다시 수정을 하고 그 수정했는 내용은 정답으로 이렇게 다시 확인시켜주는 이러한 과정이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또 잘했는 경우에 대해서는 또 이런 식으로 관련된 교과 세부 특기사항으로까지 작성할 수도 있는 그러한 경우입니다. 자, 이상으로 EBS 온라인 클래스 사용 방법까지 그렇게 소개하도록 하였습니다.
자, 다시 돌아왔습니다. 이렇게 프로그램도 생각보다 간단하다. 간단하다. 그러니까 겁먹지 말고 한번 해보자 라는 그러한 자세로 한번 해주셨으면 좋겠고, 저는 이거 무료로 배부된 프로그램을 다운을 받았었는데 지금은 또 잘 모르겠습니다. 이게 혹시 저작권에 걸릴지 프로그램이, 그거를 이제 되게 조심스러운 부분이 있긴 하지만 뭐 다양한 프로그램들 중에서 이게 참 쉽더라. 그리고 요즘 학생들은 핸드폰으로 이제 동영상 편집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그게 되게 학생들은 한번 익히고 나면 되게 쉽다라고 하는데 우리 선생님들께서는 그걸 또 어려워하시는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저는 오늘 가장 쉽고 가장 기본적이면서도 그래도 학생들이 가장 선호했던 그러한 우리 온라인 수업 동영상 제작 방법을 오늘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자, 항상 건강하시고 항상 학생들에게 존중받는 그런 선생님으로 되도록 화이팅입니다.